우선 현황만 한번 보십시다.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어디에서 이제 인구 이야기가 나오시면 이 두 사람이 동거를 하든 혼인을 하든 어떻게든 간에 어, 남녀 두 사람이 이 점 일 명을 낳아줘야 그게 유지가 됩니다. 근데 지금 우리가 일 점 삼 명 이하로 떨어졌거든요. 근데 이 저출산 고령화 대책이라고 지난 십 년간 우리가 팔십 조 이상을 대책비로 썼습니다. 여러분 알다시피 뭐 불임 여성을 돕기 위해서 뭐를 하고 뭐 다양하게 했는데 결국은 일 점 일 점 일육 명까지 내려갔던 게 다시 일 점 삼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일 점 이팔 정도로 떨어진 걸로 보면 이거는 효과적인 대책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 방금 지적하신 대로 이제는 소위 말해서 경제활동 인구 자체가 금년부터 줄기 시작해서 이제는 사실상 이대로는 회복이 안 되고 요대로 가면 이천백 년도에 현재 대한민국의 인구는 남북이 뭐 특별히 통일되거나 하는 다른 변수가 없다면 이천만 정도로 인구가 줄게 됩니다. 그러면 사실상 뭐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이런 복지체계, 뭐 이런 조세체계 이게 감당이 안 되죠. 어, 그거는. 물론 새로운 사 차 산업혁명의 결과에서 한국이 어떻게 잘 적응을 해서 노동을 하지 않더라도 그만한 부나 부가가치가 생산되는 그런 경제가 된다면 모를까. 이대로는 참 어렵습니다. 근데 지금 방금 학생이 지적한 대로 제일 핵심은 집을 싼 값에 구하게 해준다, 신혼부부들한테 무슨 장려금을 준다, 그게 아니라 핵심은 조금 장기적으로 자기 인생을 설계할 수 있는 단단한 직업이 지금 없는 거 아닙니까? 그게 공급이 안 되니까 내 한 몸이 어떻게든 하고 살지만은 애기 놓고 그 친구 뒷바라지 않고 그렇게는 인생 살 수 없다는 거죠. 그리고 어제 그저께 중앙일보에서 지난 주말에 발표한 통계, 통계청 자료 인용을 보면 기가 막히잖아요. 소득이 지금 현재 백만 원 이하, 어, 청년들 결혼, 결혼, 결혼 실적이 영 퍼센트로 나오는데 물론 좀 잘못됐겠지만 일, 이 퍼센트겠죠. 소득이 오백만 원이 넘는 청년층들, 아마 나이, 나이 인구 구성비는 어디서 어디까지 모르겠는데 오백만 원이 넘는 청년들은 거의 구십육 퍼센트인가가 결혼을 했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되면 정말 우리 사회라는 게 뭐, 이 지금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단순히 무슨 안타깝다, 뭐 불행하다 이런 게 아니라 사실상 이거는 사회가 유지되겠나 하는 정도로 위기가 오고, 그중에 제일 핵심은 뭐 단순히 연애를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결혼이 안 되고, 결혼이 안 되니까 아기를 놓치 출산율이 높아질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출산율이 낮아지니까 여러분 알다시피 이 내수 경제를 끌고 갈 수 있는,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. 지금 제가 있는 대구시에 고등학교 삼 학년 숫자가 지금 삼만 명 조금 넘습니다. 중학교 일 학년이 지금 이만 명이 조금 안 됩니다.
불과 오 년 사이에 거의 삼분의 일이 날아갑니다. 그러면 그 학생들을 상대로 하던 무슨 사교육, 그 다음에 뭐 여러분 지금은 잘 안 쓰시지만 학교 근처에 있는 각종 학생들을 상대로 하는 교복, 체육복, 어? 문방, 문구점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좋아하는 그 실내 게임부터 해서 컴퓨터 오락장까지 다 확 줄겠죠. 그러면서 내수 자체가 어떻게 일어날 길이 없습니다. 뭐 당장 그걸 가지고 뭐 수출을 통해서 거기까지 돈이 떨어지게 기다릴 수도 없고. 그러면 이대로를 두고 계속 아무리 출산 정책을 해서 불임 부부들에게 뭔가 그걸 하고 남자들한테 육아휴직을 몇 달 더 준다고 해서 이 문제는 해결되지가 않습니다. 제가 국회에 있을 때 아기를 셋 낳았다고 해서 내가 장가 안 간 선배하고 대결해가 이겨서 국회 저출산 고령화 특위위원장을 보낸 적이 지난 적이 있습니다. 농담입니다만은 그 선배님은 나중에 국회 부의장까지 하셨는데 내가 가서 따졌죠. 형님 장가도 안 간 사람이 어떻게 저출산 고령화 특위위원장을 합니까? 이건 제 몫입니다. 이래서 제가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각 장관들을 불러다 하면 이 사람들이 아직도 지금 이 학생과 같은 절박감도 없어요. 아이고 그거 뭐 때 되면 잘 안 되겠습니까? 혹은 뭐 정부가 조금만 신경 쓰면 될 겁니다. 십 년간 팔십 조입니다. 여러분 팔십 조는 돈이 얼마나 큰지 아세요? 대한민국에는 모든 대학생 일 년 등록금 공짜로 공부시켜주는데 십삼 조면 됩니다. 여러분 모두를 일 년간 공짜로 공부시키는데 십삼 조면 돼요. 그 다음에 지금 문제가 됐던 사 세, 삼 세, 사 세, 오 세 우리 어린이들 소위 그 유아원 유치원에 보내는 그 보육비, 소위 누리과정이라고 그러죠. 그거 책임지는데 다 합쳐서 육 조면 돼요. 근데 그걸 정부가 대라, 교육청이 대라고 싸우다가 지금 겨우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뭐 교육교부금에 좀 주고 해서 아직도 한 일조 몇천억이 부족한데요. 이런 정도면서 저출산을 막겠다고 팔십 조를 썼는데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. 이거는 한 정권 차원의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. 그리고 뭐가 질타해서 될 문제가 아닙니다. 이제는 정말 솔직해져야 됩니다. 좋습니다. 주택 문제는 조금 조금 정부가 이제 생각을 바꾸는 것 같아요. 소위 임대주택을 많이 짓지 않으면 이 멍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. 왜 이제 집을 못 사잖아요. 우리 때만 해도요. 어, 조금 지나간 이야기라고 너무 가지 마십시오. 여기도 아마 유성에도 있었을 거예요. 옛날에 다 주공아파트가 있었잖아요. 그때는 다 연탄으로 하는 주공아파트인데 그 주공아파트 양쪽에서 혼수 적게 하고 양쪽에서 결혼식 규모 적게 하고 당일날 들어온 부조금 양가에서 합치고 양쪽에 조금 아끼면 그게 그 당시 삼백만 원 했습니다. 이 주공아파트. 그 대신에 싸니까 저 시골이나 수도권이나 별 차이 없었어요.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거든요.
그래서 또 몇 년 모아가지고 연탄 보일러보다 조금 나은 어디로 가고, 그 당시 막 보일러들이 가스 보일러니 연탄 보일러가 보급되기 시작했으니까. 그렇게 그렇게 해서 한 삼십 년 지나다 보면 보통 수도권에 아파트 한 채 가지고 있으면 대박 나는 거 아닙니까? 평당 한 이천, 천만 원 하니까 수도권 근처에서 아파트 하나 깨끗한 거 하나 갖고 있으면 한 사십 평짜리 같으면 그냥 안전자리에서 십사억 되잖아요. 한 십억은 됩니다. 그 저처럼 중간에 있는 집 팔아가지고 이제 대구 가서 선거 치러서 얼마 떨어먹고 나머지 집 한 채 사놓으니까 사 년이 되는데 원위치고 뭐 그런 거예요. 그런데 이런 정도의 안목 없는 정책을 계속 밀어붙이면서 젊은이들 보고 애기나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번에 여러분들도 계속 주목하십시오. 우선 당장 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건 대한민국의 존립에 관한 거다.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